와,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. 정말 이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. 삼, 사 년 지난 것 같아요. 저 여기 골목식당 김밥, 모녀 김밥 편으로 여기 왔던 데인데 이렇게 번화한 데인지 몰랐어요. 그때는 이렇게 많은 어, 상점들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았던 때거든요. 아, 오랜만에 왔더니 이 풍경과 정취가 많이 달라져 있어서 야, 좀 새롭고, 어, 여긴데? 다 왔다. 오, 가보겠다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어머, 사장님. 어? 어라, 사장님 안, 어, 기계도 여기 있는데? 부엌도 있고. 아, 여긴데? 완전히 주방처럼 바뀌었네? 대박. <gasps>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 짜짜짜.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어머, 어머, 어머.
<laughs> 이야, 반가워라.
아니, 아니, 웬일이셔?
사장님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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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유, 사장님 잘 지내셨어요? 아우, 진짜 그 이후로 줄 서 있어서 항상 도전을 못 하다가.
어, 아, 어, 너무 감사해요. 여기 어떻게 오셨어?
이야, 아, 여기 진작에 왔어야 되는데 민폐 안 끼치려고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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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다가 몇 해가 갔네.
아, 웬일이야.
아, 저기는 그럼 안 쓰세요?
<laughs> 더 이뻐졌어요. 아니요, 창고로 써요.
네.
가게들이 너무 조그매가지고 그 앉을 자리도 별로 없고.
사람들 너무 기쁘다. 이 안, 앉을 자리가 없어서 이 확장을 하셨다는 말이 너무 기쁘네요.
예, 예.
사람이 진짜 기억이 정말 정말 놀랍고 무서운 게요. 오는데 맛이 생각나는 거예요.
그래요? 감사하네.
저의 그때 첫 돈가스 김밥이었어요.
맞아요.
그때 돈가스가 트여가지고 진짜 돈가스까지 먹는 사람이 됐잖아요, 제가.
여기
일단 여기는 돈가스랑 묵땡 드셔봐야 돼. 이거는 돈가스 김밥 먹고 그다음에 묵땡 김밥 먹고.
좋아하시는 거 묵대가. 이제 그 방송 한번 타고 나니까 이제 거리가 달라졌지.
아,
<laughs> 너무 감사하죠, 진짜.
이야, 너무 좋 진짜 좋네요. 번화하고 사장님 얼굴도 좋아지시고.
아니, 진짜.
아니, 제가 지인들을 몇 번 부탁해서 보냈는데 다 줄이 너무 많다고 몇 번 그랬어요. 그래서 아, 그래? 그럼 바쁘시게 두고 와. <laughs> 이랬거든.
그때는 하루에 사오백 명씩 오셔가지고 기다리는데 두 줄로.
어. 사백, 오백. 어, 나 닭살 돋았어.
보통 이백 명만 사가지고 가실 수 있고 나머지는 삼백 명은 그냥 돌아가시는 상황이었어요. 그때 그 맛이랑 같으신지 한번 드셔봐 주셔요.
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아, 나 제 인생 최초의 돈가스 김밥이 하늘사다리 돈가스 김밥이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돈가스가 이렇게 길게 들어가 있는 돈가스가 밑에 동글동글 보이시죠? 이게 이게 이 소스에 먹는 거거든요. 여기다 찍어서 먹는 겁니다. 이게 음. <laughs> 음. 그때도 되게 맛있었지만 이 모든 게 너무 자리 잡힌 느낌이 들어서 이거 지금도 바로바로 튀겨서 해주시죠?
아유, 당연하죠. 저희는 고기 작업을 다른 데서 해오지도 않아요.
그러니까 이 돈가스 김밥이요, 여러분들 그냥 시판 돈가스 아이들 뭐 그냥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.
아니에요, 저희는 진짜.
제가 그동안 접했던 어떤 돈가스들, 학교 앞에 파는 돈가스들이나 김밥, 돈가스 김밥은 돈가스가 눅눅해지면 기름이 막 이렇게 비집고 나오는 그 느끼함이 저는 너무 싫었고, 튀김 자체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사실 돈가스 김밥을 그 전까지 선택해 본 적이 없고, 근데 그때 이제 방송을 통해서 이걸 먹었는데 내가 아는 돈가스가 아닌 거예요. 이게 이게 돈가스라면은 매일 먹을 수 있어. 내가 여태까지 왜 안 먹었지 이런 느낌인 게 식감 예술이죠. 그리고 돈가스를 바로 튀겨주시니까 그 온도 예술이죠. 근데 퍽퍽하지 않아, 느끼하지 않아, 누린내 나지 않아. 옆에 있는 야채들이 같이 이걸 확 막 해주니까 고급 뭔가 음식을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, 게다가 그때 이 소스가 이 돈가스 김밥이랑 이거의 조화는 그냥 완벽해요. 그냥 김밥이 김이랑 밥 붙어 있는 것처럼 이 돈가스 김밥에는 얘가 붙어, 붙는 그런 느낌? 정말 이게 아주 상콤하면서도 고소하면서도 되게 웃기다. 말하면서 침이 고여요. 먹고 있었는데 사람이. 아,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사장님들이 많이 수고스러우시겠지만 드셔보실만 합니다. 진짜. 제 인생 최고의 돈가스 김밥. 와, 진짜 안에 모든 맛이 다 있는 기분이에요, 진짜. 진짜 전설의 맛, 전설의 맛. 너무 맛있어. 진짜 돈가스를 먹지 않는 제가 계속 먹을 정도로 맛있는 돈가스 김밥. 근데 묵참도 예술이었어요. 이게 그냥 색깔만 보시면 여러분들 아마 응? 불고기 김밥인가 막 이러실 수도 있어. 아, 이게, 이게 진짜. 자, 이 묵참 가겠습니다. 어? 사장님, 이게 예전 맛이 아닌데요?
예. 예?
이게 예전 맛이 아닌데요?
예? 왜요?
더 맛있어요!
아, 아, 감사해요.
어떡해.
어? 너무 맛있어. 와, 너무. 아, 그때도 이렇게 너무 맛있다. 묵땡김밥 이건 진짜. 이거는 이 묵땡김밥이요. 이건 김밥이다. 나는 한식이다라고 얘기해주는 맛이 확 퍼져요. 그리고 되게 맵지 않아요. 살짝 그 매콤함이 아주 좋고, 이 묵은지가 제가 볼 때는 진짜 이게 한 수예요. 가공식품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데 천연 재료들을 가지고 너무 가득한 맛을 만들어내신 그런 맛? 야, 이거는 그냥 드셔보세요. 정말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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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감, 식감. 진짜 이거를 맛을 제가 형용을 할 수가 없는 게, 뭐 제육볶음이냐 그것도 아니야, 불고기냐 그것도 아니야. 뭐 이거는 이 조화는 진짜 먹어봐야 돼요. 이거는 혁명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, 진짜. 아, 그리고 이제는 좀 아실 텐데 제가 당근 헤이러여서 당근 못 먹는 건데, 제가 먹는 당근은 뭐다? 누구나 먹을 수 있다. 근데 이게 당근 향도 어떻게 이렇게 잡으셨지? 당근이 막 당근 못 먹는 사람들한테 방해가 안 돼요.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데.
그 당, 저희는 식용유로 저희는 사용하지 않아요.
예.
그냥 소금만 넣고 그냥 볶는 거예요. 맨물에. 수분은 다 빠지고 당근 자체의 단맛만 살아나는 거야.
날리시는구나. 음.
그 아이들이 우리 집 김밥을 좋아한다 하더라고요.
저 근데 이해돼요.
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.
왜냐면은 제가 아직도 그 당근에 대해서는 그 초딩 입맛을 못 벗어난 사람인데, 제가 지금 전혀 너무 맛있다고 먹는 거면 이건 아이들 다 먹을 수 있는 거죠.
예.
햄 필요 없어요. 애들 자꾸 햄 먹고 소세지 먹고 막 해서 걱정되는 분들이면 그냥 이거 먹이시면 돼요. 재료가 진짜 좋아요. 아, 명불허전입니다, 여러분들. 아, 왜 여기가 이렇게 사오백 명씩 줄을 서서 먹었는지 단순한 유명세가 아니라는 거를 드셔보시면 분명히 아실 거예요. 그리고 다른 김밥 다 너무 좋은데 정말 저의 메뉴 이 조합 꼭 드셔보세요. 돈가스 김밥이랑 묵땡 김밥, 진짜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영양가 있고 건강하고 맛까지 다 잡은 하늘사다리로 여러분들 꼭 오세요. 최고입니다.